우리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누가 다시 세우느냐? 하나님께서 다시 세우신다. 다시, 다시 세우는 것은 회복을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넘어졌던 자들을 다시 일으키시고 연약한 자들을 다시 세우신다. 세우신다는 것은 회복을 얘기하고 온전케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다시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삼십일 장 말씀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삼십일 장 일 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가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했던 그 백성들을 돌아오게 할 그때에, 그 돌아올 그때에 하나님이 그들의 가족의, 그들의 종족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실 것을 약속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 말씀의 중심을 잘 봐야 되는데 무엇을 얘기하느냐? 돌아오게 할 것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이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겁니다. 그런데 어, 한편으로 보면 사람들은 왜 바벨론으로 끌고 가시느냐? 안 끌고 가면 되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때로는 우리가 잘못한 일들 때문에 책망을 받으면 어, 왜 우리를 힘들게 하시냐? 그리고 다시 회복하게 하신다면 회복의 약속을 바라보지 않고 왜 그러면 힘들게 했느냐? 힘들게 안 했으면 회복할 일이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못되어지고 범죄한 것 때문에 징계를 받는 것이고, 바벨론으로 끌려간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배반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맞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맞고 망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할 수만 있으면 마귀 원하신다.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복되어지길 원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회복에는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오게 부르신다는 거죠. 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팔 절에 보라 내가 그들을 북편 땅에서 인도하며 땅끝에서부터 모으리니 그들 중에는 소경과 절뚝발이와 잉태하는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하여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했습니다. 자, 돌아오는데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하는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했습니다. 자, 여인들은 숫자에 들지도 않습니다. 이 맹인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필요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싸우고 전쟁하고 이 삶을 살아가고 나라를 키우는 데는 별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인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부르시겠다. 그들을 부르시겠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냐? 하나도 버리지 않겠다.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말씀을 보면요, 나는 소경이 아니다, 나는 다리, 다리 저는 자도 아니다, 나는 괜찮고 나는 부족한 게 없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도 없고 돌이킬 것도 없고 새롭게 할 것도 없고 고칠 것도 없고 치유할 것도 없고 충만하게 될 것도 없는 거죠. 우리가 연약한 줄 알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리 가운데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베푸셔서 뭐라고 하느냐, 맹인이든 다리 저는 자든 잉태한 여인이든 해산하는 여인이든 그들이 사람들 보기에는 별 도움이 안 되고 사람들에게는 힘들게 하는 무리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돌이키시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일으켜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가난한 자를 일으켜서 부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 가운데 부자로 서서 사람들에게 영광을 돌리는 자가 아니고 가난한 자로 서 있다 하더라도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 많은 사람들을 부끄럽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 연약한 가운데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부족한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없는 가운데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신앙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부유하고 충분한데 다 이루어졌는데 그러니까 구할 게 없다라 생각하는 거예요. 구할 게 없다. 없는 사람은 또 없으니까 하나님 왜 안 주시냐 불평불만하고, 있는 사람은 더 안 주냐 불평불만하고, 있으니까 필요 없다 기도 안 하는 거. 이런 인간적인 모습들을 버려야 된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하기 원하시냐? 돌아오게 하시고 회복케 하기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구 절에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에 곧은 길로 가게 하리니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하십니다. 할렐루야. 자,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에 곧은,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다시 말하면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연약한 자들도 잃어버리지 않고, 세상에 조롱받는 자들도 잊어버리지 않고, 약한 자들도 잃어버리지 않고 그들을 다 하나님께서 회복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십오 절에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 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하십니다. 자, 라헬에게 자식이 없는 것은 라헬에게 자식이 없어서 슬퍼하는 이 모양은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탄생 소식 가운데 나옵니다. 예수님의 탄생, 탄생의 일화 가운데, 모양 가운데 헤롯이 왕이 났다는 소식을 듣고 군사들을 보내서 그때로부터 난 아이들을 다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예언이 이루어지죠. 베들레헴에 애곡하는 소리들이 있었다. 자식이 죽임을 당함으로 슬퍼하는 소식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모양은요, 이 자식에 대한 집안의 내 장자, 내 자식이 만약에 죽는다면 그것만큼 슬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모양이 어떠냐면요, 자기와 자기를 사랑하는 것과 자기 자식을 사랑하고 자기 가정을 사랑했던 그 모양이 하나님 앞에 버릴 수 없는 장자, 장자의 모양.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장 사랑해야 될 우선순위가 내려가고 자기가 사랑하는 것들이 올라와 있는 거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책망을 받고 징계를 받고 결국 어떻게 되냐? 끌려가서 포로로 바벨론에 칠십 년간 살게 되는 모양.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들이 볼 때 야훼 하나님 어디 있느냐? 너희 하나님 어디 있냐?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하나님 어디 있느냐? 그렇게 손가락질 할 거다는 거예요. 너희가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이런 수모를 당하느냐? 그런 말을 할 것이다라는 거죠. 이 십오 절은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런데 이 슬픔이 이것으로 끝난다면 우리에겐 진짜 희망이 없겠죠. 물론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잘못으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기도 하지만 이것으로 끝나버린다면 그 다음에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냐. 근데 말씀은 그렇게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십육 절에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 소리를 금하여 울지 말며 했습니다. 하나님 뭘 하기 원하시냐? 눈물을 멈추게 하기 원하신다라는 거죠. 이것은 이스라엘 나라에 대한 약속이기도 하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 백성들, 우리 자신들에게 대한 약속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이 땅에서 주를 위해 살고 복음을 위해서 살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좀 가난하게 산다 할지라도 우리의 눈물을 하나님께서 결국 그치게 하실 것이다. 우리의 고통을 그치게 하실 것이다. 우리의 괴로움을 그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거죠. 내 울음소리와 내 눈물을 멈추어라. 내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했습니다. 결국 여기에 대한 대가가 있다. 너희가 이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에 이것을 위해서 또한 다른 대가를 주실 것이다. 예, 이 대가라고 하면 우리가 좀 단어상 이해가 안 되는데 다른 약속을 주실 것이다. 다른 희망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이 땅에 우리가 고난당하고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고난으로 말미암아 뭐가 있다 했습니까? 우리 수요일에 말씀 나눴죠. 고난으로 말미암아 뭐가 있다 했습니까?
예? 고난을 말미암아 뭐가 있댔어요? 죽음이 있댔어요? 고난이 있기 때문에 뭐가 있댔습니까? 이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했습니까? 예, 그건 알고 있네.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서, 위해서 인내가 필요하죠. 왜? 믿음 있는 사람이 인내를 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 인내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인내를 못한 사람들은 뭐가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그 믿음이 있다는 사람은 뭘, 뭘 해야 되냐? 인내해야 된다, 인내. 근데 인내하는 사람들이 뭘 인내하느냐? 고난 중에 인내하는 거예요. 고난 중에. 뭐 행복한데 뭘 그걸 인내를 하겠습니까? 행복하고 즐겁고 아무 어, 평안한데 인내한다라고 안 하겠죠. 고난을 당하고 엠에이 어? 핍박 당하고 하는 일들을 당할 때에 이것을 인내한다 그러죠. 그 가운데 믿음을 지켜내고 죽임을 당할 칼의 위협을 당하는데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고 그걸 인내한다는 거죠. 이 고난이 있기 때문에 뭐, 주와 함께 고난이 있기 때문에 뭐가 있다? 주와 함께 고난이 있기 때문에 주와 함께 영광에 참여하는 거죠. 고난을 당하지 않는데 무슨 영광을 바라봅니까? 천국에 들어가는 건 우리 예수 믿기 때문에 다 천국에 들어간다 합시다. 예수 믿으면 다 천국 가지요. 믿으면 다 천국 가지요. 근데 고난을 이겨내고 인내함이 없으니까요. 믿음으로 싸울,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자들이 없으니까 영광 가운데 참여를 못하는 거예요. 영광 가운데. 자꾸 들어가는 거 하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천국 들어가는 거. 천국 들어가는 것도 귀하죠. 그럼 예수님 우편에 어, 같이 달린 강도, 우편인지 좌편인지 모르겠지만 달린 강도, 그냥 우리가 그냥 편하게 우편이라 합시다. 어쨌든 그건 뭐 우편이 좌편이 없으니까 우편이라 한들 좌편이라 한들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어쨌든 우편이다. 어? 우편 강도 죽었다. 그거 하나님 나라 가서 영광 가운데 어? 영원히 어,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날 것이다. 누가 그렇게 얘기하겠습니까? 그의 삶이 주와 함께 고난당하고 주와 함께 인내하고 믿음으로 싸워 이긴 그 삶의 모양이 없는데 그에게 기업을 주셔도 기업을 줄 게 뭐가 있겠어요? 구원을 받아도 달란트를 얼마나 안겨서 받겠습니까? 아니 근데 믿음으로 산다는 사람들이 좀 안다는 사람들이 그래도 예수님 좀 안다는 사람들이 주와 함께 고난받는 거 별로 안 기뻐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자기 삶을 희생하는 거 별로 안 기뻐합니다. 한 두세 번 희생시키면요, 목사님 왜 나만 그렇게 합니까? 그럼 나는 왜 하냐? 거꾸로 물어보고 싶어요. 똑같이 예수 믿는데 뭐 필요할 때는 목사님도 기도하고 나도 기도하고 목사님도 하나님 말씀하시고 나도 말씀하시고 똑같다 아닙니까? 그렇게 말하면서 뭐 고난하고 희생받고 자기를 드리는 데 대해서는 목사님 그렇게 하면 됐지 왜 자꾸 나를 어, 와서 희생하라 하냐고. 그게 고만, 교만인지도 모르고 어?
참 사랑받는 것만 얼마나 많이 좋아하는지. 십칠 절에 듣고 깨닫길 소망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최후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희 자녀가 자기들의 경내로 돌아오리라 했습니다. 자, 분명히 앞에서는 어, 자녀들이 없어서 애곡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십칠 절에는 다시 뭐라 합니까? 너희 자녀들이 분명히 돌아올 것이다. 지경으로 돌아올 것이다. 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베들레헴에 이 죽음의 피 흘림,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많은 아이들이 죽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오심이 죽이는 일이냐? 아니죠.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오심이 죽이는 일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뭘 줍니까? 산 소망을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너희 장래에 뭐다? 소망이다 라는 거죠. 지금 당장 너희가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거기 포로가 되어지고 죽임을 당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 하나님 뭘 계획하시느냐? 영원한 약속을 계획하고 있다. 영원한 장래의 소망을 계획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방향들은 현재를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현재 기준으로 하는 사람들이 현재 기준으로. 과거 기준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참 답답해요. 과거 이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그때 은혜 받았는데 그때 참 좋더라. 어쩌라고요, 그래. 어쩌라고 하면 다른 이 방송 보는 사람이 못 하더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십 년 전에 은혜 받고 이십 년 전에 은혜 받으면 그걸 어떻게 하라고요? 지금 하나님 살아계셔서, 지금 하나님 여러분 안에 살아계셔서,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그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시고 역사하셔야 되는데 무슨 이십 년 전 얘기하냐고요. 물론 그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그 현재만 또 보는 사람이 현재만. 현재만 보니까 지금 어려우면 하나님 원망하는 겁니다. 현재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이전엔 좋았는데 뭐, 어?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당장 힘든데 나는 이것 좀 피할란다. 얼마나 머리는 잘 돌아가는지요. 그 잘 돌아가는 머리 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쳐야지. 말씀은 꼬박꼬박 다 알아들으면서 어떻게 하면 머리를 굴려가 말씀대로 안 살까? 감사한 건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다 지혜로운 머리를 주셔서 머리가 얼마나 좋은지. 우리 청년들도 밖에 나가면요, 어디 안 떨어져요. 머리가 얼마나 좋은지. 그거 어디 쓰냐고요, 그걸. 자기를 위해 쓰고, 거짓된 것을 위해서 쓰고, 세상을 위해 쓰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뭘 할 건지 좀 고민을 하고, 현재, 현재를 바라보는 게 아니고 과거를 바라보는 것도 아니고 미래에 대한 소망, 너의 장래의 소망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장래의 소망을 주셨으니까 그것은 보장된 거고, 장래의 소망이 보장돼서 뭘, 지금은 내가 뭘 해야 되냐? 그 장래의 소망을 위해서 지금 희생하며 살아야지. 지금 더 헌신하며 살아야 되죠. 이걸 장래의 소망을 든든히 붙잡으면 흔들릴 게 없잖아요. 이 장래의 소망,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신앙으로 살기를, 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서 한번 보십시오. 소망을 든든히 붙잡음으로 세상에 타협하거나 흔들리지 맙시다. 세상에 타협하거나 흔들리지 마십시오. 세상에 이게 옳다 하고 지금 저게 좋다 하고 당장 이렇게 한 것이 지금 우리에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말들에 현혹되지 마라. 우리에게는 뭐가 있냐? 장래의 소망이 있다. 영원한 소망이 있다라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로 삼십삼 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전에는 내가 돌판에 기록해서 너에게 줬다 하는 거예요. 이전에는 돌판에 기록해서 너에게 줬다. 하지만 이제는 다시는 돌판에 적어서 너에게 주지 않겠다. 그럼 뭐예요? 너희 마음에, 너희 심령에 주겠다. 심령에 주겠다. 그래, 이전에는 맨날 지나가면서 문지방에서 문설주에서 기록되어진 말씀을 보고 계명을 보고 어, 내가 오늘 이렇게 살았나 안 살았나 점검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 마음에 있다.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셔서 우리 양심이 깨닫게 해서 우리가 죄를 짓고 있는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는지 우리 스스로 알게 하신다. 그래서 이거는 떼거나 뽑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에 주신 이 은혜는 떼거나 뽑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돌판이야. 버리면 그만이죠. 돌판이야. 덮어놓으면 모르, 그만이죠. 안 보면 그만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관계는요, 눈을 감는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무슨 약속이라냐? 영원한 언약이다. 영원한 언약. 잠깐 덮었다가 치웠다가 지웠다가 생각하지 않더라, 그런 게 아니라 영원토록 너희가 지울 수 없는 나와의 언약을 맺을 것이다. 이 영원한 언약이라는 거예요. 영원한 언약은 하나님 편에서 뭡니까? 영원한 약속인 겁니다.
삼십구 절에 측량줄이 곧게 가렙 언덕 밑에 이르고 고아로 돌아서, 하나님 말씀이 똑바로 흘러간다. 이게 하나님 나라가 바르게, 바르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 비뚤어지지 못할 것이다. 세상의 방법으로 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것이다. 사십 절에 시체와 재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시체가 있고 재가 있고 죽음의 골짜기가 있던 곳들이 변화되어서 어떻게 되냐? 생명의 곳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곳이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지금은 예루살렘 성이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 때문에 얼마 남지 않았고 그 남아있는 것조차도 기구를 다 빼앗기고 황폐한 성이 되어버렸다. 그 황폐한 그 성이 사람들 보기에는 황폐하고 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이제 살아나서 곧은 땅이 될 것이고 그곳에 시체와 재가 있었는데 이제 그것이 없어지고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 될 것이다 하는 거예요. 영원히 다시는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했습니다. 뽑거나 전복한다는 건 뭐냐면 예루살렘 성에 들어와서 그들이 예배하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났던 그 자리, 그 자리를 침탈당하고 빼앗겨버렸는데 다시는 뽑거나 무너뜨리지 못한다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이고 언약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속에 그것이 있습니까? 대충 남들이 힘들게 하면 타협하고 넘어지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까? 아니면 어떠한 환난과 어려움이 와도 죽음이 와도 죄가 된다 할지라도 어느 누구도 우리를 뽑을 수 없고 무너뜨릴 수 없는
아멘.
그런 하나님과의 언약의 자리가 있습니까?
아멘.
여러분, 이 약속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아멘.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지금 이 약속들이 우리가 세운 약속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할 수 없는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을 허락하신 거예요. 다시 회복하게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이스라엘 부르면서 삼십일 장에 처녀 야곱이라는 마-, 말씀을 몇 번이나 하는 겁니다. 야곱이 남자인데 무슨 처녀입니까? 그리고 지금 자식을 몇 대나 낳았는데 지금 무슨 처녀냐고요. 나는 처음과 같다. 너희와 만났던 처음 그 마음을 여전히 가지고 있다. 너희와 첫 언약을 맺었던 그 사랑을 내가 여전히 기억하고 있다. 그 약속을 잊지 않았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잊죠. 하나님의 그 약속을 잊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그 약속은 신실하시다는 거예요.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창세로부터 또 출애굽할 때까지 또 그들을 나오게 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셔서 그 성을 세우셨는데도 그들에게 예루살렘 성을 주시고 언약하게 하셨는데도 그들이 자꾸 세상과 타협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첫사랑을 얘기하시고 여전히 너희를 처녀라고 보시고 우리를 처음 만난 사람으로 여겨주신다. 하나님은 그 첫사랑을 잊지 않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야곱에게 베델의 하나님으로 계속 기억되어지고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하시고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아브라함과 그 첫약, 첫 언약을 맺었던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전히 변치 않으시고 우리를 향한 그 사랑과 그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아멘.
우리가 이 마음을 다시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다시 이걸 회복하기 원하시고 다시 주기를 원하고 다시 세우기 원하시는 이 마음을 우리가 알아차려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에게 희생이 있습니다. 때로는 고난이 있습니다. 주를 위해 당하는 고난도 있고 내가 잘못 갔기 때문에 세상과 타협했기 때문에 당하는 채찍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 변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그 약속이 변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영원한 소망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멘.
하나님 여전히 우리 안에 이 회복의 일들을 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이 믿음을 잃지 말고 우리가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잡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이 믿음을 붙잡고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는, 이 소망을 든든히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